이 영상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게임 콘텐츠를 다루는 유튜버들 중 명실상부 top tier인 지식백과 채널의 김성회님께서 업로드하신 원본 영상을 게임보다는 정치, 시사에 관심 있는 게임 분야는 1도 모르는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재편집하여 만든 영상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식백과 채널의 원본 영상을 시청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왜 내가 민주당 뿌락지인 양 연기 피우시는데 왜 집에다가 만국기 걸어놨는데 그중에 오성홍기 있다고 중국몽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중에 일장기 있다고 토착왜구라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혹시 이 양반이랑 헷갈리신 건 아니고,
요즘 제일 뜨는 사람은 저기 지식백과라고 게임 업계에 또 김성회 씨가 있는데, 그 사람은 심지어 저랑 닮기까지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지식백과의 좌성회입니다. 피 끓는 청춘이 창창한 나이에 18개월 이상 군대에 가는 것도 억울한데 밤낮으로 훈련받는 건 더 열뻗치죠. 설날 아침에 높은 분 온다고 눈 치우는 것도 서러운데 혹시 작업하다 다치기라도 하면 완전 피꺼서 탈 일이잖아. 에템, 우리 때는 말이야 군대에서 3년씩 굴러도 멀쩡했어. 라떼는 라떼고 원래 하나만 있어도 빡치는 게 4개가 모이면 40배로 빡치는 겁니다. 누구든 병역 의무 이행으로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아니한다는 헌법 제39조의 정신을 제대로 이행하는 길, 이재명은 했습니다. 군복무 상해보험 성남과 경기도에서 입증된 김에 이젠 전국으로 풀악셀 밟겠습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우리 청년들 이젠 더 확실하게 지키겠죠? 충성!
김성회가 최근 국민의힘 소속의 전 게임물관리위원장 여명숙과 문제를 겪고 있다느니 청년들이 김성회 관련 집회를 나갔다느니 하는 소식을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최근에 한 번이라도 보신 적은 있을 겁니다. 바로 그 소식 속 김성회가 이 지식백과 겜성회이며 본 영상은 23년 7월 19일 지식백과 채널에 올라온 영상을 보다 짧고 쉽게 스토리 위주로 편집한 내용입니다.
아직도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님이 제게 그랬던 이유만큼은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저한테 왜 그러셨나요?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은 도대체 왜 계속 저를 타겟팅하는 것일까요? 도대체 왜 저를 그렇게 싫어하는 것일까요? 4년여가 지난 아직까지도 정신과 약을 먹고 있을 정도로 당시에 큰 쇼크를 받았던 저는요, 이 PTSD에서 벗어나려면 사과 따위 필요 없고요, 나를 죽이려 들었던 그 진짜 이유를 알아내야만 합니다. 그걸 알아내야 이 악몽이 끝날 것 같아서 말이지요. 그나마 개연성 있는 이유는 딱 이것밖에 안 떠오르더라고요. 나의 게임물관리위원장 보직이 끝났고 이제 염원이었던 국회 입성을 하고 싶은데 아직은 지지기반과 인지도가 부족하다. 그래서 답은 유튜브다. 내 경쟁력은 정치와 게임인데 이게 웬걸? 나보다 먼저 정치 게임을 다루는 놈이 있었네. 게다가 반대쪽 당 놈들도 만나고 댕기네. 저놈 잡고 저 포지션 내가 먹어보자. 무려 국가검열기관의 수장이셨던 분이 설마 이랬을까 싶기도 하면서도 그나마 해볼 수 있는 추측이 이것밖에는 없다니까요. 진위 무관하게 트러블 스파크만 일어나더라도 김성회가 말라 죽을 때까지 장기전 빨대 꽂기로 전략을 세운 그들이 이기는 싸움이었고, 온갖 게임계 비리를 만들어갖고 그 정중앙에 저를 엮어놓은 이슈였기 때문에, 심지어 안타까운 죽음들까지 저에게 갖다 붙인 이슈였기 때문에 8대2 아니 9대1로 이겨도 그건 제가 지는 싸움이었습니다. 당시 제가 신임 문체부 장관 겜상 검증해보겠다고 게이머들 질문 취합해서 문체부에 보내갖고 장관 공식 답변 받아온 적이 있었잖아요. 문체부 장관이니까 문체부에 보내는 게 너무 당연하잖아요.
게관위는 쏙 빼고
근데 그는 뜬금없이 왜 그 질문을 게관위에 안 보내고 문체부에 갖다 바쳤냐고 따집니다. 아니, 게임물관리위원회는 문체부의 하위기관인데 장관급 상위기관장 답변을 듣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 왜 계속 뜬금없이 게관위에 집착을 하지?
그거 게관위에서 게관위는 근데 게관위에서 게관위 게관위도 게관위가 게관위가 좀 게관위는 게관위라 게관위에서 게관위는 게관위가 게관위 밑에 게관위 관리하에 게관위는 그래서 게관위에는
여튼 이 게관위 건의 의구심은 잠시 뒤로 하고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게관위는 쏙 빼고.
자, 다음 대화 내역은 주전자닷컴 사태 관련인데요. 2019년에 게관위가 어린이 비영리 게임 수만 종을 행정편의주의식으로 단칼에 삭제해버린 적이 있잖아요. 그때 제가 빡쳐갖고 처음으로 국회 쳐들어가서 보수진영 친게임 금배지 이동섭 의원 만나갖고 비영리 게임은 등급분류 면제로 게임산업법 개정 가닥 잡혀 결국 법 바뀌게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주전자닷컴 사태가 민주당 문체부의 자작극이고 그 자작극 의혹의 화살을 김성회에게 조준하자 라는 작전을 세우는 대목입니다. 이걸 마지막에 김성회로 향하게 조준하도록 유도하면 성명을 낼 수밖에 없음. 증거 있냐고 개지랄 떨면 증거 없다. 취재와 증언을 바탕으로 구성했고 너 따위 신경 쓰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 여론이 김성회 쪽으로 확 몰릴 것이고 이때 그 증언자가 이면 다시 가져오는 거고 관객을 아주 들었다 놨다 하겠지요. 그 다음은 알아서 전부 다 물어 죽여줄 거예요. 자, 증거 있냐고 개지랄 떨면 증거는 없지만 증언이 있다. 도대체 그 증언자가 얼마나 대단한 거물이길래 일개 게임 유튜버가 장관급 국가기관 여당과 공모하여 대국민 자작극을 벌였다 라는 삼류 영화 시나리오 같은 음모론을 어떻게 아무런 증거조차 없이 시청자들이 믿게 만들 수 있다는 걸까요? 어떻게 오로지 그 사람의 입 하나만으로 물어 죽여버릴 수 있다라는 걸까요? 참 지워버리고 싶은 아주 참 이 불쾌한 기억이긴 한데 뭐 여튼 지금 돌이켜보면 참 스스로도 어처구니가 없습니다만 그때 저는 오로지 그 지옥에서 벗어났다는 그 안도감 하나 때문에 먼저 감사 인사부터 튀어나오더라고요.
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면목이 좀 없습니다.
아, 정말 감사해요.
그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 내용을 제가
아, 정말 너무 고마워요. <laughs>
제가 꼭 그걸 보상을 어떤 방식이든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공무원 하나 이름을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때 죄송할 겁니다.
예예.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님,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님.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이.
아, 역시, 그분.
그는 심리적으로 막장에 몰려있던 상황에서 도리어 제가 감사하다면서 먼저 울음보를 터뜨리니까 그 역시 경계심이 풀려버렸나 봅니다. 절대 나와서는 안 되는 그 이름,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의 이름까지 실토해버리게 된 거라고 추측합니다. 제보받은 바 있습니다. 워낙 판을 크게 벌려놨으니 보안 유지가 쉽지 않았겠지요.
본인 역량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닙니까? 내 뒤에 누가 있는지 안다면.
그럼 내가 모르지. 내가 선생님이잖아.
덤프트럭으로 제 가족들을 깔아 죽인다느니 하는 패드립 악플들이 댓글 걸음망에 막 수백 개씩 계속 쏟아져 들어오는데 무려 전 게임물관리위원장이 직접 등판해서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있을까? 이 벼랑 끝까지 몰렸던 그 멘탈 상태로 과연 내가 버틸 수 있을까 하는 공포감이었지요. 지금이야 게관위의 민낯이 다 까발려진 상황이라고는 해도 당시에 무려 국가검열기관의 수장이자 이화여대 출신의 철학교수가 직접 나와서 말했다면 아무리 똑같은 사상, 똑같은 논리, 똑같은 목적으로 게임 유튜브와 똑같은 말을 한다 해도 그 신뢰도와 무게감이 비교할 수 없이 더 컸겠지요. 이미 수사기관과 사법기관을 통해서 음해를 목적으로 한 허위라는 걸 다 인증받았으니 지금에 와서는 게관위원장이 아니라 게관위원장 할머니가 와서 똑같은 주장을 한다 한들 뭐 진실이 뒤집히는 일은 없겠지만 여튼 당시에 저는 그게 극한의 공포였던 겁니다. 제가 게관위 얘기할 때 제 입에서 여명숙의 이응이라도 나온 적 있어요? 그때 위원장이 누구였다 라면서 수장 탓한 적 있어요?
그때 게관위 대가리가 누구야? 그 시작점에. 나야! 내가 날려먹었네 그럼.
정작 여론에 타겟팅되던 건 현직 게관위원장이었는데도 본인이 본인 입으로 본인이 시작점이라고 셀프 박제해버리면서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여론에 자기 이름 오르내리게 된 거면서 설마 제가 먼저 건드렸다는 소리는 설마 안 하시리라 믿습니다. 근데 그럼 나는 자꾸 왜 게관위 건드리냐고요? 아니 그럼 게임하는 한국 사람 입장에서 게임 검열기관 이딴 짓거리들을 안 까게 생겼어. 중국이랑 투탑으로 검열당하고 사는 나라에서. 그리고 작년 기준 감사 안 뜰 확률 92%. 하지만 5489 게이머분들의 서명 러시가 이어진 덕에 감사원은 결국 로티프를 띄우는데 성공했지요. 이례적인 감사 착수 그리고 기적적인 비리 발견.
말하는 50억 사건이요. 그 프로젝트 시작할 때 제가 당사자였습니다. 프로젝트 계획서부터 용역보고서, 기타 많은 자료들 직접 검토하고 보고서까지 문체부로 전부 올라간 사안이에요. 야, 50억 큰 돈이라며. 그 정도 되는 국고를 갖다가 날려먹었다며 게관위가. 그때 게관위 대가리가 누구야? 그 시작점에. 나야! 내가 날려먹었네 그럼.
선생님 입으로 선생님이 그 프로젝트 시작점이라며. 선생님 입으로 선생님이 그 프로젝트 당사자라면서요. 선생님 입으로 선생님이 그 프로젝트 직접 검토했다면서요. 근데 내가 그 프로젝트 비리 의혹 제기한 거 그거 내가 민주당한테 사주받아서 연기만 피운 거라면서요. 근데도 제가 그걸 안 깔 수가 있냐고요. 안 까고 덮으면, 안 까고 피하면 내가 끝나풀로 몰려서 내가 죽게 생겼는데. 4년 전 모냥 때도 그랬고 이번 게관위 비리 때도 그렇고 제가 당신들 개수작 TV를 언제까지 방어하고 언제까지 반박하면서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냐고요. 광고 행사 날아가고 막 수익 창출도 못하면서. 위원장님이 하나 크게 착각하신 게 있습니다. 위원장님의 최종 목적은 국회 입성이고 게임이나 페미는 그걸 위한 수단이시잖아요. 아닌가요? 비례 1번으로 공천 들어와도 거절하고 유튜브 계속 하실 건가요? 아니시지요. 유튜브에서 게임 다루는 이상 공천 들어와도 절대 안 받을 거다라고 저는 이미 수십 번 말해왔지만 100번 1000번 더 말할 수 있습니다. 여튼 아직도 위원장님 지지하고 저 까내리는 커뮤니티 가보세요. 김성회 저 좌빨 새끼 저거 공천 받고 싶어서 기관에 한 자리 헤쳐먹고 싶어서 지령받고 정적 공격하는 거다. 우리 누님이 정치 탄압 받고 있는 거다. 이런 댓글 수도 없이 달리고 있거든. 저는요 위원장님이랑 반대로요. 정치 게임이 아니라 게임 정치거든요. 이 주부가 다르다고요. 메인 서브가 다르다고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저의 정치는요, 위원장님 같이 금배지 달기 위한 그런 직업 정치를 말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정치의 가장 근본 목적, 그러니까 사람 간의 갈등을 조정하는 목적으로서의 정치예요. 그리고 법을 조정하는 도구로서의 정치고요. 그래서 게임에 대한 사회인식 조금이라도 바꿔보자고 그 분야 힘센 놈들 금배지들 쑤시고 다녔던 거잖아요. 오락실 애들이 커서 이제 유권자가 됐고, 그래서 금배지들한테는 우리가 표가 되고, 금배지들은 우리한테 버스터콜이 되니까, 그렇게 상호 윈윈 비즈니스가 되니까, 그래서 정치인들 만난다. 오케이? 비즈니스! 계속 말씀드려왔지만 저 절대 순수한 놈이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돈 안 주면 난 유튜브 안 할 거거든. 근데 위원장님은 유튜브에서 돈 안 준다고 해도 유튜브 파워로 금배지만 달 수 있다면 유튜브 하실 거잖아요. 그게 저랑 여명숙 게관위원장님이 다른 점입니다. 이제 제발 나 좀 그만 건드리라고. 민주당이 씨발놈들아 비례 2번 줘도 절대 안 받는다. 국힘이 개새끼들아 비례 2번 줘도 절대 안 받는다. 좌나 우나 정치판 다 썩은 놈들이다. 이러면 또 뒷순번 댓글 달리겠지요. 비례 4번 및 그 이하의 순번을 줘도 절대 안 받는다. 이러면 또 지역구 댓글 달리겠죠. 이 양당 쓰레기들아 대구에 광주에 공천 줘도 절대 안 받는다. 이러면 또 정의당 댓글 달리겠죠. 정의당 니들은 뭘 줘도 안 받는다. 금배지뿐만 아니라 행정적으로도요. 게관위원장도 한콘진 원장도 문체부 그 어떤 자리도 단 1mg도 생각이 없어요. 저는 유튜브 하고 있는 동안에도 접고 나서도 줄 리도 없지만 갈 리도 없어요. 왜? 그냥 그런 거 적성에 안 맞아.